<laughs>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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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나야. 나나?
호두랑 놀아. 나나 호두.
나나 호두, 호두 싫어?
호두.
호두랑 놀기 싫어?
호두. 호두야. 호두.
응, 호두는 아직 불편해.
나나. 나나. 음, 호두야. 나나 이뻐요. 나나 이뻐요. 우리 호두랑 나나랑 잘 놀아요. 어, 안녕하세요. 우리 호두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옳지. 안녕. 안녕. 옳지. 응, 놀아. 응, 응,
좋은가 봐, 호두가. 아이고, 좋아. 옳지.
응.
아이고, 좋아, 호두. 좋대. 신기하고 좋은가 봐. 처음 보는 친구지, 호두야. 응?
호두야.
눈을 못 뜨네. 친해지고 싶대.
어, 그래, 안녕하세요. 아이고, 새끼. 나나 잘. 나나, 옳지, 옳지. 응, 응. 나나, 호두야. 여기 있네, 나나. 나나 여기 있네. 응. 나나 여기 있네. 안녕.
안녕. 나나 안녕.
안녕. 음, 안녕하세요.
호두야.
음, 안녕하세요.
호두. 응? 나나 언니한테 가봐.
안녕하세요.
나나.
나나, 호두 이리 와. 나나하고 놀아. 호두야, 나나하고 놀아.
나나한테 가봐, 호두야.
응.
아주 조금씩 희망을 찾아가고 있는 유기견 보호소. 하나하나 해결할 일들이 많은 상황. 봉사자들이 집주인을 만났습니다.
이리 와, 호두. 호두 이리 와. 이리 오세요, 호두. 이리 와.
아빠한테 가봐.